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TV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아크인베스트 캐시우드는 월요일장 테슬라를 한 번 더 대량 매입하였습니다. ARKK에 13만 3,334주, ARKW에 3만 87주 매수를 해서 총 16만 3,421주를 매입하였고요. 아크의 전체 ETF 테슬라 비중을 보면 앞으로 추가적으로 몇 번의 매수를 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캐시우드는 이번에 비중을 꾹꾹 채워서 테슬라를 담을 것으로 보여지네요. 앞으로 지켜보고요. 조금 전 테슬라는 이제 미국에서 1개월 무료 fsd 평가판을 시작한다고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신차 구매 시 완전 자율주행 기능을 1개월간 체험할 수 있는데요. 이 무료 평가판은 모델 Y, 모델 S, 모델 X 신규 구매자에게만 제공이 되며 신형 모델 3는 해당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참고로 일론 머스크는 예전에 fsd 한 달 무료를 제공할 것이라 여러 번 말하기도 했었죠. 이제 Elon이 말한 대로 본격 시작이 되었고 새벽에 유출된 이메일에서의 Elon 의도와도 일맥상통합니다. 머스크는 테슬라가 차량 배송 프로세스를 업데이트할 것임을 시사하며 테슬라 직원은 이제 자동차를 배송받는 고객들에게 짧은 fsd 버전 12.3.1 차량 서비스를 의무적으로 제공해야 하고요. 무료 fsd 평가판과 짧은 fsd 이용으로 많은 소비자들이 테슬라 자율주행 시스템을 채택함으로써 판매와 구독률을 올릴 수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누구보다 소비자들이 fsd 12.3.1이 실제 환경에서 얼마나 잘 작동하는지 깨닫기를 원하고 있으며 차량 배송이 느려져 인도량의 감소를 무릅쓰고 이런 결정을 내렸습니다. 빠른 배송이 늦춰지기 때문에 당장은 주가에 좋지 않을 수도 있지만 결국 큰 그림을 완성시키려는 머스크의 의도가 분명히 보여집니다. 이에 게리 블랙은 짧은 fsd 사용과 무료 평가판으로 테슬라의 fsd 사용률을 극적으로 높일 수 있다고 언급하며 앞으로 회사의 EPS 증가를 암시하기도 하였는데요. 일론 머스크는 작년에 FSD가 매우 원활하게 완료되면 북미 지역의 모든 차량에 대해 월간 무료 평가판을 출시할 예정이며 그런 다음 현지 도로에서 잘 작동하는지 확인하고 해당 국가의 규제 기관에서 승인한 후 전 세계로 확장할 것이라 말한 적이 있고요. 지금은 FSD와 테슬라의 역량에 대한 자신감이 드러나는 중요한 순간이며 앞으로 테슬라는 FSD로 퀀텀 점프를 이룰 것입니다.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 도군TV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